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R 일이오공 GS 중고 바이크 한 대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본 바이크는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하지만 등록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스가 이천이십사 년 예, 이월 달까지 가능하고요. 어, 현재, 어, 일 인, 일 인 소유로 박스 까셔가지고 지금까지, 어, 주행하셨고요. 주행 거리는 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했고, 어, 판매 가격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그럼 어떤 바이크인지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on 해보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만 이천구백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시동을 걸어서 각종 전자 장비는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중앙 깜빡이, 하이. 아, 또 별도로 안개등이 달려 있습니다. 안개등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안개등. 다음에 온. 네. 이외 모든 전자장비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됩니다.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핸드폰, 어, 거치할 수 있게끔 핸드폰 거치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끔 예, 시가잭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미러, 예, 미러 보시면 이거 감광 미러, 감광 미러 작업되어 있고요. 다음에 handlebar bag, handlebar bag 되어 있고, 그 다음에 knuckle guard, 아, knuckle guard에 이제 보호 확장 knuckle guard, 예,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오시면 예, 라이트 가드, 라이트 가드 되어 있고, 어, 지금 방향 지시등이 있는데, 어, 여기 뭔가 하나 붙어 있는데 요거 이제 몸쪽으로 오는 바람을 막아주는 예, 옵션 되어 있고요. 다음에 아래쪽에 라지에타 가드, 라제타 가드 되어 있고요. 안개등 추가적으로 예, 하나 더 달려 있고요. 다음에 엔진 가드, 엔진 가드 달려 있고요. 다음에 상단 가드, 엔진 가드하고 상단 가드는 예, 투라텍 정품입니다. 정품. 그 다음에 뒤쪽으로 오시면 아, 지금 현재 top box는 없습니다. Top box는 없고 사이드 가방 좌우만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스탠드 확장판, 사이드 스탠드 확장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부리에 보면 이것도 옵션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카울만 있는데 요 부리, 부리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소모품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앞 타이어 예, 거의 새 거입니다. 한 팔십 퍼센트? 예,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다음에 앞 브레이크 패드, 지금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앞 브레이크 패드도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예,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약 한 칠십 퍼센트? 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다음에 뒷브레이크 패드 역시 카메라로 잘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이지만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 모든 소모품은, 어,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외관은, 어, 어떤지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예, 앞쪽부터 지금 전체적으로 예, 깨끗한 편입니다. 예, 깨끗한 편입니다. 데칼도 예, 일부 되어 있고요. 예, 데칼 되어 있고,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어, 이분께서 오프로드를 타시지는 않는데 한번 자갈밭에 들어갔다가 빠진 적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뒷휠에 이렇게, 어, 콕콕콕 찍혀 있는 자국이 있습니다. 좌우로 예, 콕콕콕 찍혀 있는 예, 자국이 있어요. 이거 외에 흠은 없고요. 좌우 제꿍 있습니다. 그래서 가드에 보면, 어, 살짝, 예, 살짝 예, 스크래치가 가드에 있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볼게요. 가드에 이렇게 예, 스크래치가 예, 살짝 있습니다. 지금까지 BMW 알 일이오공 GS 중고 바이크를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제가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